여러분들, 비트코인 원점으로 돌아오니까 짜증나시죠? 뉴스 한번 보고 갑시다.
가상자산 거래소 에프티엑스의 파산 여파가 이어지는 가운데 시가총액 일 위 비트코인에 대한 시세 분석이 크게 엇갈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칠십 퍼센트 주가, 추가 하락을 한다는 의견과 또 오천 달러까지 내려갈 것이란 전망, 오히려 급반등해서 이십오만 달러에 이를 것이란 전망이 함께 나오고 있습니다. 올해 각종 악재에 맥을 못 춘 비트코인의 내년 전망을 채나리 기자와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폭락할 것이란 전망부터 전해주시죠.
네, 영국계 은행 스탠다드 차타드는 내년 비트코인 가격이 오천 달러까지 떨어진다고 봤습니다. 현지 시간 오일 씨엔비씨에 따르면 스탠다드 차타드는 이 같은 전망을 밝히며 그야말로 추가 폭락을 경고했습니다. 최근 비트코인 가격은 미 연준의 금리 인상 속도 조절 기대감에 힘입어 만 칠천 달러 선을 회복했고 오늘 새벽에도 만 육천구백 달러 선에서 움직이고 있는데요. 여기에서 칠십 퍼센트 더 폭락할 것으로 내다본 겁니다. 에스씨는 점점 더 많은 가상자산 업체와 거래소들의 유동성이 부족해져 추가 파산이 발생할 것이라며 이로 인해 디지털 자산에 대한 투자자들의 신뢰가 무너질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악재가 더 쏟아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본 거군요.
네, 최근 가상자산 거래소 에프티엑스가 파산 보호를 신청해 투자자들 불안감이 고조됐는데요. 이 같은 관련 기업들의 붕괴가 잇따르면서 비트코인 가격은 이미 육십 퍼센트 이상 하락한 상태입니다. 전망대로 가상자산 가격이 추가로 하락하고 더 많은 관련 회사들이 유동성 위기에 놓일 것이라는 불안감은 결국 금과 같은 안전자산 선호로 이어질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트박입니다. 오늘 모처럼 저는 약 두 달 만에 쉬는 날이 되었는데요. 저는 평일에 쉽니다. 아, 하필이면 쉴 때 비트코인이 다시 원점으로 돌아왔는데 여러분들한테 비트코인 매수 시점 그리고 돈을 쓸어 담는 기회에 대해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예, 저만의 생각을 공유해 드리는 거니까 의리로 좀 봐주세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이 뉴스는 여러분들 언제 나온 뉴스인가 보면 이천이십이 년도 십이월 육일이네요. 자, 월봉으로 한번 볼게요. 십이월 달. 자, 십이월 달 뉴스가 나오고 이때 전망이 비트코인 일 케이, 그 다음에 팔천 달러 이야기가 좀 나왔던 걸로 저는 봅니다. 여러분들 지금 현 시점에서 만약에 이런 비슷한 뉴스가 매스컴에서 흘러나온다? 뒤도 돌아보지 않고 바로 매수 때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바로 매수하셔야 돼요. 일단 첫 번째가 비트코인을 매수하는 시기는 바로 이런 뉴스. 자, 어떤 거냐? 일 달 일 케이 간다? 아니다. 여기서 그냥 들어 올린다.
이런 이야기가 대립이 되는 뉴스가 나와요. 하락과 상승이 오십 대 오십인 관점이 나올 때가 많습니다. 왜냐? 다 모르니까. 전문가도 몰라요. 아무도 몰라. 하지만 심리적인 것을 우리는 파악할 수 있겠다. 그때가 정말 좋은 매수 시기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매수 시점을 댓글로 어마어마하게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그걸 아는 사람이 없어요. 하지만 시장과 관계없이 비트코인을 이 디씨에이라고 하죠. 요즘에 적립식 매수. 저는 디씨에이 일 번보다는 어떤 걸 선호하냐면 그냥 생각 없이 디씨에이는 저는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저는 이걸 봐요, 여러분들. 자, 공포 탐욕 지수 아시죠? 비트코인 공포와 탐욕 지수. 어, 자, 저는 이 공포 탐욕 지수가 공포 단계로 들어갈 때, 어, 디씨에이를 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최소한 삼십에서 이십오 사이. 어, 그게 이제 두려움, 어, 공포거든요. 지금 현재 중립적이다. 아직 투자자들은 공포 단계가 아닙니다. 극악의 공포는 옛날에 어디였냐면 십삼, 사까지 갔을 때가 있어요. 그때가 셀시우스 파산이랑 에프티엑스 파산 막 이런 건데, 이 지수가 잘 기억하십시오. 공포 탐욕 지수 여러분들 이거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구글에. 지금 중립이다. 그러면 이거 아직 극악의 공포가 아니죠. 그죠? 자, 둘 중에 우리는 어떤 것을 수익을 볼 수 있을까? 매수 시점에서 디씨에이인가 어, 적립식 매수, 아니면 공포 구간에서 매수가 큰 수익을 줄까? 당연히 공포 구간에서 사는 게 큰 수익을 주죠. 왜냐? 가격이 더 빠져 있을 때입니다. 항상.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저는 사실 지금 이 상황에서는 차트적인 관점보다도 심리적인 거를 많이 파고들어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공포 탐욕 지수를 잘 체크하시고 현재 상태는 중립적이라는 거 잘 보시면서 이 지수가 공포로 바뀔 때 여러분들 그 누구의 말도 믿지 말고 가격이 어디에 있든 상관없이 그때 분할 매수를 하시는 것을 저는 추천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런 게 있어요, 여러분들. 이 매수 시점을 굉장히 집착하면서 기다리시는 분이 많아요. 이거는 벌써 팔 개월 전에도 했던 이야기인데, 이 우리 개미 아닙니까? 그냥 개미 중에 그냥 가장 작은 개미라고 보고 있어요. 근데 저점을 완벽하게 캐치한다는 거는 사실은 힘들고, 이 차트보다 우선적으로 보는 게 시장의 심리입니다. 저는 굉장히 심리적인 걸 많이 이야기해드렸죠. 시장의 심리가 이 가격을 좌지우지합니다. 왜? 심리가 좋으면 올라가잖아요. 그죠? 공포 단계에서 사라는 것이 이게 굉장히 단순하면서 쉽게 말을 하는 것 같지만 행동을 하시는 분들은 극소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굉장히 어려운 행동이에요. 지금은 여러분들 사실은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지금은 이 대폭락에서 매수하신 분들이 비중 조절을 아주 섬세하게 할 때입니다, 사실은. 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만 오천 달러, 이만 불 밑에서 사신 분들은 어떻게 보면 지금 현재 이 보유자의 영역권이긴 해요, 단기적으로. 그죠? 근데 지금 신규 매수, 추가 매수, 그걸 고려한다면 아주 애매하다. 절대적인 건 없지만 굉장히 애매하다. 이 매수를 원하시는 분들, 어? 계속 사고 싶은 분들, 당분간 힘들더라도, 굉장히 힘들더라도 일단 우선적으로 이 공포 탐욕 지수를 잘 체크하십시오. 아시겠죠? 공포에 사는 건 언제나 진리였죠. 다시 한번 이 어, 공포에 사는 방법, 첫 번째 이걸 이야기해 드리겠고, 두 번째, 언제 또 비트코인 사야 될까? 자, 두 번째, 이거는 이제 공포 단계입니다. 가격적인 거. 두 번째는 어떤 거냐? 지금 현재 현물 이티에프 이야기 나오고 있죠. 근데 이게 줄줄이 어떻게 됐죠? 블랙, 블록, 블록 미디어에서 보죠. 자, 여러분들 좀 편안하게 방송할게요. 하락이 나오면 편안하면 됩니다. 어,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 결정 연기, 일괄 연기죠. 시월 중순으로 미뤄지죠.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이티에프가 미뤄지는 뉴스가 이번에 처음 나왔죠. 뭐 옛날부터 나왔지만 어쨌든 현물은 처음이죠. 그러면 시월 중순으로 밀린다고 했을 때 사람들이 점차 어, 이 몸빵이 세지는 거예요. 아, 어차피 밀릴 건데. 어차피 밀릴 거라고 생각할 거예요. 이번에도 밀렸으니까 다음에도 밀리겠지. 아주 끝까지 밀리겠지. 이런 생각을 할 때인데 최종적으로 삼월이 넘어가면 안 되죠. 마지막이 삼월이죠. 그러면 그 전에 한 번 더 어, 비트코인 이티에프 현물 승인 절차가 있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절차 약 삼월 이전에 어, 그 기간 내에 무뎌지면서 거기서부터 우상향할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 왜냐면 어차피 삼월에는 결과가 나와야 되잖아요. 그럼 삼월까지 기다리는 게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는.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그럼 삼월에 막상 승인이 안 났어. 근데 이게 오르고 있어. 어, 근데 이건 결국에는 승인될 문제야. 시장은 받아들일 거예요, 아마. 근데 삼월에 조금 더 지켜보자 하면서 갑자기 미지수를 던진다, 시장에. 제가 원하는 그림입니다. 미지수를 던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갑자기 조용해지고 어느 순간 반짝이는 뉴스가 나올 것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언제부터 비트코인을 매수를 해야 될까? 제가 보는 관점은 최종 승인 여부 삼월 이전, 그 전 단계. 자, 여기 한번 쳐볼까요?
어, 비트코인 이티에프, 이티, 이티에프 일정 치면은 바로 나오죠. 자, 여기 보이시죠? 이미지 찾아볼까요? 어, 너무 작지만 어, 왜 이렇게 작아? 아, 나만 볼 수 있게 만들어놨네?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아, 정말 죄송한데요. 아, 일월 달이네요. 십일월에서 일월인데, 자, 십일월에서 일월이죠. 근데 일월이에요. 거의 일월 초. 여기서 만약에 밀린다. 저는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일월에서 삼월. 자, 일월에 밀렸죠. 그럼 일월에서 삼월이죠. 그 다음 바로 삼월로 가죠. 그러면은 이월에서 삼월이죠. 이 기간 안에 비트코인을 반드시 매수해야 된다. 실망감에 사람들이 매물을 쏟아낼 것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 실망감을 우리가 가져가는 거예요. 그 실망감을 여러분들이 받아주세요. 굉장히 큰, 어, 결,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가능성이 있습니다. 변하지 않았다고 보고 있어요. 여러분들 항상 실망적인 순간이 기회였다는 것을 차트를 보면서 우리는 알 수 있죠. 이게 뭐 결국 비트코인 차트만 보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항상 시장은 그래 왔으니까. 자, 지금 미친 듯이 신고점 뚫고 올라간 엔비디아. 예, 실망감이 언제나 있었죠. 예. 월봉상 보면 이거는 소실, 솔직히 조정도 없어요. 이 폭락은 왜 폭락이죠? 경기 침체죠. 이 폭락은. 예, 반도체 쇼크죠. 그리고 이런 구간은 엔비디아의 이 증명의 시간. 자, 비트코인은 지금부터 어떤 걸 만들어 가야 되냐. 자, 한번 말씀드려볼까요? 제가 좀 적어놓은 게 있는데, 자, 이거예요. 비트코인의 증명의 시간입니다. 자, 증명의 시간은 뭐냐면, 이제 계속 증명을 해 나갈 건데, 어제도 말씀드린 내용이지만 이티에프를 증명하, 증명해야 됩니다, 이제는. 어. 아, 이제 비트코인 안전자산을 넘어서 어, 진짜 투자 시장에서 많은 사람들이 사고 싶어하는 자산이고, 그 어떤 자산보다도 매력적인 자산이다. 이것을 스스로 증명해 가는 시간을 만들어야 돼요. 그 증명의 시간이 지금 시작이 된 거고요. 좀 길어지고 있긴 하지만 더 길어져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이 비트코인은 채굴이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죠. 이 채굴 산업 커지겠습니까? 안 커지겠습니까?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달라붙어, 붙어야 되겠죠. 채굴자들이. 그럼 언제 채굴자들이 여기에 들어와야 될까? 언제? 가격이 비쌀 때 채굴자들이 미친 듯이 채굴기 사가지고 들어오진 않죠. 그럼 언제예요? 이천이십삼 년도 지금 이 순간부터 바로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해시 레이트 계속 올라가고 있으니까. 그리고 지금 바로 다 들어와서 아주 기계를, 채굴기를 아주 좋은 걸로 다 바꿔놓고 미친 듯이 하고 있을 겁니다. 계속 지속적으로 거기에 투자를 미친 듯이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요 며칠 주가를 보면 채굴기, 그 사, 그 채굴기 관련주, 그 다음에 뭐 거래소 관련주, 코인베이스 뭐 이런 것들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고, 긍정적입니다. 올라가는 곳에서 살짝살짝 꺾이고 있지만 상당히 비트코인보다 흐름 좋다고 보고 있어요. 아시죠? 그 다음에 이티에프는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죠. 첫 유월에 나왔을 때 제가 이거 기대하지 말고 그냥 가자고. 그냥 잊어버리자니까. 생각하지도 말아요. 그냥. 어? 기다리다가 지쳐가지고 그 자리에서 진짜 제가 말씀드렸죠. 은행나무 침대에 황장군 된다고. 그 자리에서 다 얼어버리는 거예요. 기다리고 기다려봐. 천년만년. 얼마나 힘들어. 그냥 지금껏 해왔던 것처럼 흘러가면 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반짝하고 튀어나올 때 그 축복을 누리시면 되는 거고. 자, 비트코인 매수 시점에 대해서 저는 이렇게 일단은 보고 있고, 차트적인 걸 한번 볼게요. 이게 월봉에서 지금 안 좋게 됐어요. 현재. 그죠? 음봉, 장대 음봉 나왔죠. 지금 그리고 이제 이평선이 요 파란색이 십이 평인데요. 이 구간이 가장 중요하죠. 이게 지금 이만 오천 달러입니다. 예. 이만 오천 달러, 어, 사수 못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현재. 다음 음봉을 보면. 그러니까 다음 캔들, 월봉에. 그렇다면 그 언저리가 될 텐데, 이거를 또 주봉상 쪽에 보면은 현재 이 역배열 상태로 또 돌아왔죠. 그리고 단기적인 저항에서 또 이십이 평에 밀리게 되었습니다. 이십팔 점 이 케이, 일 케이 부근. 자, 그러면서 쭉 빠지고 지금 현재 당장이라도 밑으로 내리 꼽을 것 같은 차트예요, 지금. 음, 그러면 이런 빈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평선이 위에 있고요. 캔들이 항상 아래에 있을 때가 이게 심리적인 공포 단계입니다. 자, 단순 여기뿐만이 아니라 이번에는 좀 커지고 있어요. 어, 이 갭이 커지고 있으니까. 바로 이런 구간이죠. 자, 이런 거예요. 이십이 평 밑으로 깔리면서 지속적으로, 그죠? 요 이평선 밑으로 캔들이 머물러 있을 때 사실상 극악의 공포고 심리적인 것이 많이 무너지는 시기입니다. 설사 돌파한다고 해도 지지가 안 나왔을 때는 또다시 실망 매물이 나오게 돼 있죠. 그래서 이십이 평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주봉상. 예, 다른 거는 솔직히 잘 안 보는데 저는 하루빨리 이게 뛰어 올라와줘서 어, 고점을 경신해주지 않으면 어, 지속적으로 구월 달도 굉장히 고통스러운 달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마음속에 딱 준비를 하고 계세요. 준비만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주봉을 봤으니까 일봉으로 좀 디테일하게 볼게요. 자, 일봉상. 비트코인 특유의 무빙 나오고 있죠. 올린 거 다 내리는 거. 자, 올렸다 그대로 내렸다. 자, 거래량도 좀 들어왔고, 하지만 여기 지지 구간이 있습니다. 단기 지지 구간. 아, 근데 여기를 또 버텨내는 모습이 또 나올 수가 있어요. 민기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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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기적. 근데 요 위에 고점을 돌파하지 못하는 상황이 나올 수가 있다면 일봉상 계속 여기서 민기적 된다. 그러면은 이거는 또다시 하방 관점으로 갈 수가 있겠다. 여러분들, 제가 지금 차트를 좀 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하방 관점이 최대폭으로 내려올 수 있는 구간을 열어둔다면 단기적으로 저는 또 이 구간을 한번 보고 있어요. 이만 삼천사백 달러. 예, 이십삼 점 사 케이 레벨로 보고 있습니다. 왜 이십삼 점 사 케이야? 자, 여기 예전에 만 칠천 달러에서 이만 오천이백 달러까지 고점을 터치해줬던 과거 차트를 보면, 어, 이쪽으로 올게요. 근데 제가 차트 얘기하면 되게 좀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댓글에서 이걸 봤습니다. 굉장히 섹시하다고. 뭐가 섹시합니까, 여러분들? 지금 하락하고 있는데. 자, 비트코인이 왜 이십사 점 삼 케이 기준으로 보고 있냐면 조금 지랄맞은 무빙이었습니다. 이거는 이제 상승 쐐기형 패턴으로 저는 보여지고 있는데요. 위에서 저항을 계속 맞고 있었어요. 거기에 이제 이십이 평이 따라 올라와 주면서 고점을 조금 힘겹게 들어올리는, 들어올리는 모습이 나왔으나, 어, 위협을 하죠. 자꾸 이 구간을 지속적으로 터치를 자꾸 해주면서 그 근접하는 이 캔들의 움직임이 나왔어요. 자, 다시 깨끗하게. 좀 말이 많죠, 제가 오늘. 자, 이해해 주세요. 이 근접하는 무빙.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평선 싹 끄고. 마치 오늘 실시간 방송하는 것처럼 녹방이지만 이 근접을 하죠, 자꾸. 근데 여기서도 매물대를 쉽게 돌파 못하죠. 이만 삼천사백 달러에서. 근데 여기가 지지를 할랑말랑. 그리고 올렸다가 몸통으로 깨는 순간부터 이제 장대 음봉이 꽂히는 이 시기가 있었는데, 이 주-, 아주 중요한 구간이 이만 삼천사백 달러라는 거. 지금 심리적으로 이십오 케이 밑으로 깰 것이라고 지금 시장을 보고 있어요. 강력한 지지 구간이었던 이만 오천이백 달러를 지금 깰 것으로 보고 있는 거예요. 지금 시장 자체가 흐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럼 여기 뚫리면 과연 어디까지 뺄까? 바로 다이렉트로 이만 삼천사백 달러 구간으로, 어, 직행할 가능성이 굉장히 커진다. 여기서 바로 여러분들은 공포 탐욕 지수를 체크하고 가격을 보고 분할 매수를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해오고 있어요, 현재는. 이때도 마찬가지로 공포 탐욕 지수 보면서 계속 시장을 봤지만, 이제 여기쯤에 와서, 어, 이쯤에 와서 또 이 지표와 그 다음에 아, 밑에 매물대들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공포의 분할 매수하는 시점이 다가오고 있다. 아주 좋은 기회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이게 좋은 기회가 아니면 언제가 좋은 기회입니까? 뭐 더 올라갔을 때입니까? 아니겠죠. 대다수의 사람들은 지금 이런 분위기를 제일 싫어합니다. 짜증나지. 아, 좀 살, 살아 움직이는 것 같더니 그냥 하락하고, 알트코인 좀 반등 좀 나오는 것 같더니만 또 다시 하락하고, 짜증나는 겁니다.
이거를 아직도 몇 번은 더 경험을 하고 나서 여러분들이 다가오는 상승장을 맞이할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어요. 아무에게나 주어지는 기회는 아니겠죠. 저 역시도 힘들지만 괜찮습니다. 근데 아주 잘 버텨내고 있고 여러분들 슬기롭게 잘 대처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더리움 많이 안 빠지고 있어요. 생각보다 비트보다 안 내려가요. 이백이십오만 원. 자, 이더리움도 저는 지금 기회를 보고 있습니다. 예. 비트코인이 한번 중요 매물대를 깨러 내려가는 순간 이더리움은 이제 쭉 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차트 안 좋죠. 어, 이백만 원 밑으로 간다면은 굉장히 좋은 구간으로 돌입한다. 그게 한 백구십에서 이백인데 뭐 디테일하게 한 백팔십만 원 선인데요. 개찐 도찐이다. 비트 이더 기준으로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리플 자체도 지금 가격대는 뭐 나쁘지는 않아요. 예, 크게 하락하는 것도 아니고 고점 찍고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뺐죠. 예, 근데 이 고점에서 사신 분들한테는 굉장히 고통스러운 순간이지만 대다수의 리플 홀더분들은 평단가가 사백에서 오백 원대인 분들이 어, 굉장히 많을 것으로 보여진다. 어, 여기에 평단가를 갖고 계신 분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이 가격까지 근접할 가능성도 있다. 저는 일단 그렇게 봐요. 도지코인도 마찬가지로 심리적인 매물대가 있어요. 예, 육칠십 원대입니다. 도지는. 또다시 지금 팔십칠 원 왔네요. 자, 그래서 종합적으로 말씀드리면 알트코인 대다수의 모든 알트는 사실상 어떻게 보면 거의 바닥권에 있다고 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산 투자를 하고 싶지 않은 그런 시기라고 보고 있어요. 저는 분산 투자 지금은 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바닥에 있을지언정 오로지 하나에 집중하는 시기로 보고 있습니다. 그 시기는 어, 시간이 지나면 여러분들이 알게 될 것이라고, 그리고 비트코인은 증명을 할 것이라고 보고 있어요. 아, 비트코인을 최대한 포트폴리오에 많이 담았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시점이 점점 시간이 지나면 스스로 깨닫게 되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걸 깨닫는 게 게, 제일 중요하고요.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어, 투자 시장에 대한 마인드 관점이 다 변해요. 완벽하게 바뀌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구월 일일 출발이 좋지는 않습니다. 개인적으로. 그런다 해도 우리가 견뎌왔던 이 시기만큼 구월 한번 잘 이겨내 봅시다. 벌써 가을이에요, 여러분들. 아침 딱 눈 떴을 때 하늘이 이쁘더라고요. 선선하니. 구월 출발합시다, 여러분들. 공포로 시작하지만 시간이 지났을 땐 환희로 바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